안녕하세요. Vang Plus의 마카 에이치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글판 뱅가드의 소식을 조금 가지고 왔는데요. 드디어 한글판 카드파이트 뱅가드도 D시즌에 돌입합니다. 정확한 발매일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오월 중으로 트라이얼 덱 네 개를 발매한다고 하는데, 음? 트라이얼 덱은 다섯 개인데 왜 네 개 발매하지? 했었는데 무려 트라이얼 덱 공공일 콘도 유유 천륜성룡을 무료 배포한다고 합니다. 한글판 뱅가드가 진짜 유저들의 유입을 위해 초강수를 두었다고 봐야 되는데요. 자세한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아 알 수 없지만 이번 정보를 좀 요약해보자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중으로 트라이얼 덱 이 번부터 오 번까지 발매된다는 점과 트라이얼 덱 공일 번은 무료로 배포한다는 것입니다. 한글판 뱅가드 D시즌에 조금 발매 주기를 살펴보자면 오월에 트라이얼 덱이 전부 나오고 바로 다음 달인 유월에 아마 부스터팩이 나오겠죠? 일본 현지와 발매 주기를 조금 비교해보자면 일본은 이제 삼월과 사월에 트라이얼 덱을 발매하고 바로 사월에 부스터팩이 발매를 했잖아요. 국내에서는 이제 오월에 트라이얼 덱이 다섯 개가 전부 다 나오고 바로 다음 달 유월에 만약에 부스터팩이 나온다면 일본하고는 이 개월 텀을 두고 발매를 하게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후 일본에서 발매될 오월 페스티벌 컬렉션이 국내에 어떤 방식으로 나오냐와 같은 달에 발매하는 콜라보 부스터인 도검난무는 아무래도 일본색이 좀 짙은 작품이고 국내에서는 발매가 많이 힘들 것 같이 보이고, 그리고 이제 일본에서는 유월에 다시 이제 두 번째 정규 부스터가 발매를 하는데 이게 이제 국내에 발매를 한다면 유월에 다음 달인 칠월에 발매를 하겠죠. 만약에 이제 페스티벌 컬렉션이 정상적으로 발매를 한다면 팔월에 발매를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칠월에 두 번째 콜라보 작품인 몬스터 스트라이크가 등장을 합니다만 이것도 국내 발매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몬스터 스트라이크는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일본의 이제 알까기와 비슷한 방식의 플레이를 하는 알피지 모바일 게임이에요. 일본 현지에서는 매출 이 위를 달성할 정도로 진짜 인기가 많은 게임이고 저도 이제 즐겨 했었어요. 근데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십사 년도에 오픈해서 십육 년도에 서비스 종료를 할 정도로 이제 큰 인기를 끌지 못하고 사라졌습니다. 국내 인기가 이 정도인 만큼 이게 발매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이 있어서 이게 국내에서는 발매가 조금 어렵다고 전 개인적으로는 좀 보고 있어요. 위에 두 콜라보 부스터 작품이 발매하지 않는다면은 두 번째 부스터팩이 이제 빠르면 칠월에 발매가 가능해지며, 이렇게 된다면 이제 일본의 발매 주기를 한 일 개월 텀까지는 줄일 수 있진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봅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 유튜브 채널에 D시즌 파이트 영상이 올라가지 않고 있는데, 이유는 이제 저희가 이전 파이트 영상들은 대부분 기존 유저들을 대상으로 이제 만들다 보니까 카드의 효과나 설명 없이 그냥 플레이하는 걸 위주로 이제 그냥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제 D시즌부터는 아무래도 이제 신규 유저분들의 유입이 많이 늘다 보니까 이제 메일이나 댓글로 카드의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카드의 효과를 번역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파이트 영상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촬영 장비나 장소 또한 준비 중에 있으니 곧 많은 파이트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Vang Plus의 마카 에이치엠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파이트 영상과 구독자 백 명으로 진행했던 덱 자랑 컨테스트에 참가해주신 분들의 덱을 구경해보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